원양산 총알한치 500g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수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원양산 총알한치 500g 판매합니다. 내장의 크리미함을 느낄 수 있는 총알한치입니다. 중량, 사이즈, 한치 500g 1팩, 15에서 30미 내외 생물여부, 냉동. 다리가 짧아 한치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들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몸통 맛이 어마어마합니다. 총알한치잖아요. 통찜으로 드시기 좋은 사이즈입니다. 꼭 통찜으로 드셔보세요. 한치는 살이 굉장히 달고 연해요. 다리는 쫄깃, 쫀쫀, 부드러워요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총알한치 500g 판매가격 9,000원 배송비 4,000원 추가. 원양산 총알한치 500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